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어, 향남읍의 도이공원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여기는 지금 어, 저 앞에 축구장이 보이고 육상 트랙이 있어서 굉장히 그 달리기 하는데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예. 어, 선수, 이 정도면 선수들이할수있는 그런 공원인데 일반인들이 이렇게 예, 와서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할 수 있는 좋은 트랙이네요. 예, 그 대체적으로 한 바퀴를 뛰면은 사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여기는 지금 안쪽으로는 달리기를 할 수 있고 바깥쪽으로는 걷기를 할 수 있어서 아, 굉장히 구분도 잘 되고 아, 운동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. 대체적으로 트랙을 보면 아, 뭐 걷는 사람, 뛰는 사람, 뭐 여럿이 이렇게 섞여서 막 좀 불편한 점이 있는데, 에, 여기는 안쪽으로는 달리기 하는데 또 바깥쪽으로는 어, 걷는 그런 것으로 구분이 돼 있어서 굉장히 그, 어, 편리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보면 게이트볼장도 있고, 어, 테니스장, 게이트볼장도 있고, 이제 테니스 코트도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에, 많이 닫아져 있는 그 구장이 많은데 이렇게 야외에서 걷고 뛰고 이렇게 하는 운동을 하면은 굉장히 기분도 상쾌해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집에서 저도 코로나 때문에 집 밖으로 나오질 않고 생활을 해서 살이 많이 좀 쪘는데 이렇게 운동을 하면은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향남의 도이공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